난 휴방 얘기도 있는데 나는, 나는 속으로 제일 짱나는 거는, 아니 나는 그 이에로도 계속 일 등 유지하고 프로리그에서도 나는 거의 제일 잘해 항상. 근데 마치 내가 엄청 부진한 것처럼 얘기했을 때 좀 속으로 개빡치지. 난 사실 요새도 나한테 좀 부진하다는 좀 프레임 많이 씌워가지고 사람들이 다른 방송 보면 좀 알거든요. 좀 짱나긴 해요 그런 거 진짜. 근데 기대치라고 하는데 근데 그 뭐 기대치는 기대치고 내가 짜증나는 건 짜증나는 거라서 난 짜증나 나는. 그거 내가 이제 사람들이 그렇게 한다고 해서 나는 기대치가 있으니까 괜찮아 넘어가야지 이럴 순 없어. 이게 이건 잘 안 되더라고. 영호야, 그래프로 보는 스타 스폰빵 이해로 유튜브에서 꼭 봐봐. 너 항상 잠깐만 어딨어? 뭐야 그런 게 있어? 어, 성현이가 원래 일 등이었어 옛날에 이천십칠 년도에. 야, 홍규가 높았네요? 어, 이해로가 높았네 성현이가. 내가 이때부터 이해로가 엄청 높아. 내가 막 천삼백오십 막 천사백쯤 이럴걸? 아니 쓰벌. 아니 내가 왜 내 팬들한테 진짜 경기력으로 뭐라 할 거면 왜 난, 난 떠나라고 하는지 왜 알겠죠 여러분? 제 마음 이해하시겠죠 이제 진짜. 어, 난 내 팬들 한 번씩 좀 그런 사람들 있어. 내가 막 좀 부진하면 만족 못하는 사람들 있는데 난 좀 어이가 없어 진짜. 그럴 때마다 난 진짜요. 아, 이거 그래프로 봐도 이렇게 항상 만족을 시켜줬는데. 아, 알파고가 근데 잘하긴 했나? 어, 재호 형이 근데 갑자기 올라오네.
민철이 형한테 한 번 뺏겨, 내 기억에. 고참이 올라간다.
열심히 하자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팽가 열 개 감사합니다.
영호야 전승 우승 한번 가자. 팬가입했다리.
아, 열심히 해볼게요. 뚫었어! 뚫었어!
어, 끝났네. 오우야.